제가 셰프님보다 낫습니다. 흑백 요리사의 요리 괴물의 이 한마디. 지금 대한민국은 이 발언 하나로 전쟁 중입니다. 무례한 하극상이다. 당당한 실력이다. 그런데 말입니다. 우리가 분노하는 진짜 이유가 정말 그 사람의 인성 때문일까요? 사실 우리 사회는 지난 사십 년간 이런 괴물들을 아주 잔인하게 거세해왔습니다. 팔십 년대 이주일, 구십 년대 서태지. 그들이 처음 등장했을 때 기성세대는 지금과 똑같이 말했습니다. 기본이 안 됐다, 싸가지가 없다. 하지만 시간이 흐른 뒤 누가 틀렸음이 증명됐습니까? 우리는 지금껏 존댓말이 곧 복종이라고 배워왔습니다. 하지만 요리 괴물은 이 거대한 번역 오류를 정면으로 거부합니다. 인권은 존중하지만 당신의 실력까지 존경할지는 내가 판단한다. 이 말이 불편하게 들린다면 어쩌면 당신은 실력 없는 권위가 대접받는 세상에 너무 길들여진 걸지도 모릅니다. 우리가 인성 논란이라는 프레임 뒤에 숨겨온 추악한 진실은 무엇일까요? 요리 괴물이 던진 이 도발은 단순한 예능의 한 장면이 아닙니다. 대한민국 존중의 역사가 통째로 바뀌고 있다는 신호입니다. 그 무서운 진실을 지금 본편에서 확인하시죠.